비상계엄이 해제되고 전직 대통령이 파면되기까지 이재명 후보의 판단과 역할이 결정적이었습니다. 계엄의 밤 있었던 모든 일 중에 만약 어느 하나라도 어긋났다면 과연 우리는 지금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을까요? 이재명 후보가 했던 선택을 이 동전 던지기에 비유해 볼 수 있는데요. 동전을 던질 때마다 앞면이 나올 확률이 무조건 백 퍼센트여야 했습니다. 그는 단 한 번이라도 뒷면이 나온다면 실패하는 목숨을 건 게임을 그날 밤 내내 했던 것이죠. 이길 확률이 거의 없던 게임에서조차 그는 결국 이겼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기적의 확률이 이번에도 어김없이 그와 함께했죠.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존경할 수 있는 지도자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. 이재명 후보에게 일할 수 있는 권한을 주십시오. 그가 원하는 건 권력이 아닌 국민을 위하고 대한민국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권한입니다. 여러분의 한 표가 벽돌 한 장이 되어 대한민국을 다시 세웁니다.